안녕하세요. 라인우쿨렐레 라인입니다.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했었던 가을 아침에 반주를 할 건데요. 저희가 반주는 두 가지 종류로 할 거예요. 처음에는 저희가 그냥 스트로크 반주를 한번 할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원곡처럼 손가락을 이용해서 3finger 주법으로 한 번 더 할 거예요. 오늘은 일단 스트로크 주법으로 갈게요.
이 노래 초반부에 도돌이가 있거든요. 이 도돌이는 두 번 반복하는 도돌이가 아니라 세 번을 반복할 거예요.
반복 세 번 나오는 이 구간은 두 번은 한 화음에 한 번씩만 내려칠 거예요. 원래 노래에서는 반주가 없는데 그렇게 끝까지 가기는 힘드니까 저희는 반주 없는 부분은 화음마다 한 번씩만 내려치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이른 아침 D 코드, 그 다음에 A 코드죠. D를 지금 이렇게 잡았죠. 2, 3, 4 잡고 A는 밑에 두 개를 빼고 E에서 손을 이렇게 살짝 틀어서 빨간 줄에 첫 번째 칸을 누르시고 A 만들고 한 번. A 마이너는 이거 하나만 띄시면 되죠. A 마이너 한 번. B 마이너는 빨간, 노란, 남색 줄을 이렇게 같이 잡는 쎄한데요. 위로 같이 잡으시는 게 더 편하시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잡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파란색 줄 네 번째 칸 잡고 B 마이너.
네, 그 다음 E 마이너는
남색 줄 두 번째 칸, 노란색 줄 세 번째 칸, 빨간색 줄 네 번째 칸을 이렇게 차례로. 그래서 저희가 이쪽으로 트는 화음이 많았는데 중앙에서 이쪽 반대쪽으로 틀어지죠. E 마이너 한 번. 네, E 마이너 잡고 그 다음에 D를 잡을 때는 손을 다 떼시고 1번 손가락부터 이렇게 잡을 거예요. D 힘 빼고 다시 다 내려서 빨간색 줄 두 번째 칸, 남색 줄 두 번째 칸, 노란색 줄 세 번째 칸 잡으면서 G. 네, 그 다음에 1번 손가락만 놔두고 나머지 떼죠. 얘를 옆으로 한 칸 밀면서 손 살짝 틀고 파란색 줄 두 번째 칸 잡고 A.
네, 이렇게 네 마디가 한 번 더 반복되거든요. D 코드가 처음 잡을 때 D 코드는 여기에서 연결하시면 되는데요. 2, 3, 4. 네, 처음에 나오는 D는 이렇게, 그리고 그래서 연결되죠. D를 이렇게 잡고 A는 이렇게 A 마이너,
B 마이너는 세아를 잡고
E 마이너도 다시 세로, 손목도 살짝 반대 방향. 여기 E 마이너 다음에 D는 손을 이렇게 올려서 아까랑 다르게 1, 2, 3으로 잡죠. D. 그 다음에 그대로 내리면서 벌리고 잡고 G, G에서 A는 하나 놔두고 옆으로 옮겨서 A. 네, 그 다음에 D가 또 바로 나오죠. 여기에 D는 요 E를 기준으로 요렇게. 네, 그래서 저희가
도돌이까지 왔어요. 그런데 여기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치죠. 그래서 두 번째 도돌이까지 하고
도돌이 세 번째는 다시 처음으로 가죠. 도돌이 세 번째는 저희가 칼립소 리듬으로 한 화음에 한 번씩 칠 거예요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D 한 번 쳤으니까 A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A 마이너. 예, 옆에 슬래시 비슷하게 있고 점점은 똑같이 진행한다는 뜻이거든요. A 마이너 잡고 칼립소 리듬 한 번. B 마이너 세아 잡으면서 건너 건너편에 3번 손가락. E 마이너 둘, 셋, 넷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네, E, D는 1, 2, 3으로 손 들어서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내려가면서 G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두 개 띄고 옆으로 밀면서 A. 네, 그대로 또 네 마디 반복이죠. D. Down, down, up. A, A 마이너, B 마이너. 다 빼고 첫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E 마이너, 들어서 1, 2, 3, D. 손 내리면서 옆으로 하나, G, 옆으로 A. 예, 저희가 두 번 하고 세 번째니까 그 다음 줄에 3으로 뛰죠. 그 다음 줄 3은 새로운 화음이 나와요. F 샵 마이너. 저희가 지금 A 잡고 3으로 넘어왔거든요. A에서 노란색 줄 두 번째 칸 눌러주시면 F 샵 마이너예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오른손 주법이 폴카 리듬 저희가 했었죠. 쿵짝, 쿵짝, 약강, 약강 이렇게 바뀌어요. 그래서 잡고 약강, 약강, B 마이너, 약강, 약강. 네, 그대로 네 마디가 반복해요. F 샵 마이너, 약강, 약강, B 마이너, 약강, 약강. 다시 F 샵 마이너, 가을 아침, B 마이너, 내겐 정말. 한 번 더 F 샵 마이너, 커다란, B 마이너, 행복이야. 이번에는 E 마이너 잡으면서 한 번만 응성만 부렸던 내, A 잡으면서 한 번, 겐, 둘, 셋, 넷. 네, 줄 바뀌죠. 줄 바뀌면서 D, 맨 앞에 나왔던 게 다시 나오는 거예요. 칼립소 리듬으로 바뀌면서 D, A, down, down, up, up, down, up, A 마이너, B 마이너, 둘, 셋, 넷, E 마이너, 1, 2, 3, 손목이 완전히 틀어지죠. G, 손목 다시 틀고 A. 예, D부터 다시 한번 반복. A, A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, D, G, A. 네, 이 부분은 줄 내려가서 이 부분은 노래가 없이 악기 솔로로 나오죠. D 잡고 저희는 그냥 칼립소로. 여기는 한마디니까 D를 두 번 할 거예요. 한 번 더. 네, F# 마이너. 두 번 가죠. 다시 D. A. 예, 도돌이표가 보이시죠? 다시 위에 위에 줄로 올라가죠. 똑같이 지금 계속 같은 진행하고 있어요. 칼립소로 D, A, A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, D, G, A. 네, 줄 바뀌어서 한 번 더 반복. D, A, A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, D, G, A. 네, 이번에는 도돌이 1이 아니라 2로 건너뛰죠. 2로 건너뛰면 저희가 아까 폴카 리듬 나왔던 게 그대로 반복될 거예요. F# 마이너 잡고 폴카. 약강, 약강, B 마이너, 약강, 약강. 반복. F# 마이너, B 마이너, F# 마이너, B 마이너, F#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 잡고 한 번만, A 잡고 한 번만. 네, 폴카 리듬이 다시 한번 반복되죠. F# 마이너, B 마이너, F# 마이너, B 마이너, 줄 바뀌어도 반복. B 마이너, F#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 한 번.
A 한 번, 셋, 넷.
네, 그 다음은 다시 반주 없이 노래만 나오는 부분인데요.
저희는 한 번씩 치기로 했죠. 그래서 다시 D 잡고 천천히 한 번. A, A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, D, G, A, 예, 마지막 줄도 반복이에요. D, A, A 마이너, B 마이너, E 마이너, D, G, A, D 잡고 둘, 셋, 네, 이렇게 끝나고 있어요. 그래서 코드가 어려운 게 조금 나오긴 하는데 계속 반복이니까 어려운 코드 잡는 연습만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메트로놈 80에 넣고 이어서 한번 해보고 마무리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도돌이. 네, 세 번째 칼립소가요. 네, 건너뛰어서 F# 마이너, F# 마이너, 셋, 넷, 셋, 넷.
수고하셨습니다.